이천이십육 학년도 대입 지형을 뒤흔들 상향지원 공략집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평범한 성적으로도 비범한 결과를 만들 수 있는 네 가지 틈새 전략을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모두가 정문을 바라볼 때 우리는 틈새를 찾아야 합니다. 높은 합격선이라는 입결의 벽은 누구에게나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모든 견고한 벽에는 반드시 틈이 존재하죠. 성공적인 상향 지원은 단순한 성적을 넘어선 전략적 접근, 즉 지원자들의 심리와 시장의 변화가 만들어내는 입결의 틈새를 발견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럼 이천이십육 대입에서 여러분의 필승 전략이 될 네 가지 기회 패턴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삼 년 연속 상승이 만든 심리적 기피 현상인 하락 압박. 둘째, 비정상적 급등 뒤에 숨은 펑크 가능성인 전년도 스파이크. 셋째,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신설 학과의 불확실성인 데이터 공백. 마지막으로 의대 증원이 촉발한 연쇄 이동 효과인 최상위권 지각 변동입니다. 첫 번째 전략은 삼 년 연속 상승의 역설을 공략하는 것입니다. 지속된 상승은 하락의 가장 강력한 시그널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입학 결과가 삼 년 이상 계속 오르면 수험생들 사이에 여기는 너무 높다는 인식이 퍼져 지원을 기피하게 됩니다. 이러한 심리적 압박이 오히려 합격선 하락의 기회를 만드는 것이죠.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삼 년간의 상승 이후에는 심리적 압박으로 인한 하락이 예상될 수 있습니다. 그럼 하락 압박을 주목해야 할 학과 리스트를 함께 보시죠. 고려대학교 지리교육과와 미디어학부는 최근 입결이 지속적으로 상승했습니다. 또한 가군의 주요 생명과학 계열 학과들은 지난 삼 년간 경쟁률 및 입결이 꾸준히 올랐습니다. 사범대학의 일부 학과, 예를 들어 교육학부나 수학교육과도 선호도와 무관하게 높은 입결을 유지해 심리적 기피 가능성이 있습니다. 수험생의 기피 심리가 여러분에게는 절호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하십시오. 두 번째 전략은 작년의 스파이크에서 올해의 펑크를 예측하라입니다. 비정상적인 급등은 이듬해 공포 심리를 자극하여 예상 밖의 빈틈, 즉 펑크 구멍을 만듭니다. 전년도의 모집군 이동이나 특정 이슈로 경쟁률과 입결이 폭증한 학과는 올해 지원자들이 심리적 부담을 느끼고 지원을 꺼리면서 합격선이 예상외로 낮아질 확률이 높습니다. 펑크 가능성이 높은 스파이크 학과들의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화여자대학교 인공지능 데이터 사이언스 학부는 나군에서 다군으로 이동하며 이천이십오 학년도 경쟁률이 십이 점 이오 대 일로 폭증했습니다. 올해는 타대학 다군 신설로 지원자 분산이 예상됩니다. 건국대학교 교육공학과와 수학교육과는 선호도 하락 예상과 달리 전년도에 높은 경쟁률을 기록하여 올해 수험생에게 심리적 부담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성균관대학교 의예과는 정시 모집 인원이 쉰 명에서 열다섯 명으로 급감했습니다. 초고득점자만의 리그라는 공포심이 오히려 지원 포기로 이어져 변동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전략은 정보가 없는 신설 학과의 불확실성을 역이용하라입니다. 데이터가 없는 곳에 불안감이 생기고 대규모 선발이 더해지면 합격선은 안개 속으로 들어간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신설 학과는 참고할 입결 데이터가 전무하기 때문에 지원자들이 소신껏 지원하기를 주저합니다.
특히 모집 인원 규모가 클 경우 합격선을 예측하기 매우 어려워 의외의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전년도 합격선, 경쟁률 데이터, 수험생 선호도 모두 미지수인 곳이 바로 신설학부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새롭게 열리는 기회의 땅을 알려드립니다. 연세대학교 가군 진리자유학부 인문 칠십삼 명, 자연 칠십육 명, 가톨릭대학교 가군 바이오로직스공학부 마흔두 명와 에이아이 공학과 스물한 명, 성균관대학교 나군 바이오신약 규제과학과 다군 배터리학과, 세종대학교 가군 국방 에이아이 로봇융합공학과, 다군 양자지능정보학과, 그리고 단국대학교 나군 인공지능학과 열아홉 명 등이 있습니다. 이처럼 대규모 선발 인원에 주목해야 합니다. 네 번째 전략은 의대 증원이 만든 최상위권 공대의 연쇄 이동을 활용하라입니다. 최상위권의 선택지 변화는 바로 아래 구간의 기회의 파도를 만든다는 진리를 기억하세요. 의대 정원 증가는 최상위권 자연계 학생들의 지원 패턴을 바꿉니다. 에스케이와이 및 서성한 상위권 공대는 의대 지원자들의 안정지원보험 학과가 되거나 합격 후 의대로 이탈하는 인원이 많아져 추가 합격의 기회가 크게 열릴 것입니다. 의대 증원 영향권에서 주목해야 할 핵심 지표는 바로 충원율입니다. 충원율은 최초 합격자 중 다른 대학, 주로 의대나 서울대로 이탈한 비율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성균관대 및 한양대 반도체, 컴퓨터 계열은 의대 지원자의 유입과 이탈이 교차하는 격전지입니다. 한양대 일부 학과는 가군에서 나군으로 대거 이동하며 연세대 고려대와 중복 합격을 유도해 이탈률 상승을 전략적으로 설계했습니다. 특히 연세대학교 시스템 반도체공학과는 이천이십오 학년도 충원율이 무려 이백육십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열 명 모집에 스물여섯 명이 추가 합격하여 최종 합격자 등수가 삼십육 등이었다는 의미로 서울대 및 의대로의 대규모 이탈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입시 판도를 지배할 두 개의 거대한 파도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첫 번째 파도는 무전공 학부의 대거 등장입니다. 전례 없는 규모의 무전공 선발은 기존 학과별 입결 데이터를 무의미하게 만들고 새로운 변수를 창출할 것입니다. 두 번째 파도는 다군의 대폭 확대입니다. 최상위권 대학들의 다군 진입과 신설 학과 배치는 수험생들의 지원 조합 자체를 크게 흔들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기회는 언제나 예상 밖의 장소에 있습니다. 모두가 주목하며 줄 서는 새로 개장한 대형마트, 즉 신설 무전공 학부가 될 수도 있고 어제 줄이 너무 길어 사람들이 기피하는 골목 맛집처럼 기회가 숨어있는 곳일 수도 있습니다. 최고의 전략은 이 네 가지 패턴에 나만의 변수를 더하는 것입니다. 대학별로 다른 수능 성적 반영 방식을 활용하여 나의 강점을 극대화하는 조합을 찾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성균관대 다군 일부 학과의 탐구 일 과목 반영은 특정 과목에 강점이 있는 학생에게는 절대적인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성적표 구조가 남들과 다르다면 바로 그것이 여러분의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이 공략집은 미래를 점치는 예언서가 아닙니다. 변화하는 입시 지형 속에서 기회의 패턴을 읽고 그에 맞춰 과감하게 행동하라는 나침반입니다. 여러분, 기회를 발견하고 용기 있게 지원하십시오. 좋은 결과가 있기를 응원합니다.